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오 장 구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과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다. 너희는 내 사랑 안에 머물러 있어라. 너희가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머물러 있을 것이다. 그것은 마치 내가 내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서 그 사랑 안에 머물러 있는 것과 같다. 내가 너희에게 이러한 말을 한 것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게 하고 또 너희의 기쁨이 넘치게 하려는 것이다. 내 계명은 이것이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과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사람이 자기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내놓는 것보다 더 큰 사랑은 없다. 내가 너희에게 명한 것은 너희가 행하면 너희는 나의 친구다. 이제부터는 내가 너희를 종이라 부르지 않겠다. 종은 그 주인이 무엇을 하는지를 알지 못한다. 나는 너희를 친구라고 불렀다. 내가 아버지께서 들은 모든 것을 너희에게 알려주었기 때문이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택해 세운 것이다. 그것은 너희가 가서 열매를 맺어 그 열매가 언제나 남아있게 하려는 것이다. 그리하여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다 받게 하려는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것은 이것이다. 너희는 서로 사랑하여라. 아멘. 오늘도 우리 예수님을 사랑하시고 주인 삼으셔서 함께 예배드리시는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지난 한 주 여러분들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너무 따뜻하고 좋은 날씨가 지난 한 주 동안 이어졌습니다. 이 좋은 날, 그런 날에 우리에게 주신 주님과 더욱더 깊은 동행이 있었던 한 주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과 기도 가운데 주님의 뜻을 깨닫고 결단하시고 또 아름다운 자연을 통해 그 자연이 온전히 주님께 순종하는 것을 보고 우리도 그렇게 배웠기를 바랍니다. 또 말씀을 살아내어 하나님의 능력이 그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그 말씀을 살아내는 우리의 삶 가운데 충만하셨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더욱더 주님과 깊이 동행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일까요?
주님과 더욱더 깊이 동행한다는 것은요, 삶의 자리에서 주님과의 시간이 점점 더 늘어나는 것입니다. 더욱더 늘어나서 예수님의 영향력이 점점 더 커지게 되는 것. 그것이 주님과 더욱더 온전히 동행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주님과, 우리가 주님과 점점 더 깊이 동행하는가를 어떻게 우리가 판별할 수 있는 것일까요? 나의 하루 동안의 삶의 선택의 순간이 얼마나 내가 말씀대로 선택하는가, 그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요, 우리가 점점 더 주님과 동행하고 있는가, 그렇지 않는가를 우리가 판단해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요, 우리의 삶 가운데 선택지가 생겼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믿기 전에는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우리는 그냥 어떤 문제가 생기고 어떤 결정의 순간에 그냥 세상의 기준을 따라 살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우리에게 선택지가 생겼다는 것이죠. 그냥 세상의 방법대로, 내 생각대로 세상의 내 인생의 일을 결정할 것인지, 아니면 정말 진리인 말씀에 따라 내가 세상에 내 인생의 길을 선택할 것인지, 말씀과 기도 가운데 그것을 깨닫고 삶에서 정말 그 말씀을 선택하며 나아갈 때 우리는 더욱더 주님과의 깊은 동행의 길로 들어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과 동행한다는 것은요, 하루 종일 기도만 하는 게 아니에요. 집에서 말씀 뭐 열 장, 백 장 읽는 것이 주님과 동행이 아니라, 또 그냥 말끝마다 아유 주여 주여 이러면서 다니는 게 아니라 내 인생의 실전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나타나는 것. 삶의 순간의 선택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것. 그것이 정말 주님과의 실질적인 동행, 더욱더 깊게 주님과 동행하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이 그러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셔야죠. 말씀 읽으셔야죠. 근데 더 중요한 것, 우리의 삶에서 우리의 선택의 순간, 우리의 결정의 순간에서 내 이익대로, 내 감정대로, 세상의 기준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에 선택하며, 당장은 내가 손해보는 것 같고 내가 어리석은 것 같지만 그 말씀에 택하여 주님과 온전한 동행을, 더욱더 깊은 동행을 이루어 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는 지금 사순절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는 고난주간의 시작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오르셨던 종려주일을 시작으로요, 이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예루살렘에 오르시고 성전을 정화하시고 또 최후의 만찬을 가지시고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또 십자가에 오르셔서 거기서 운명하시고 무덤에 들어가시는 그런 한 주, 그것이 오늘, 오늘부터 시작되는 고난 주간입니다. 우리는 그 모든 순간순간을 이제 기억하고 감사하며 거룩하게 한 주를 보내야 합니다. 그래서 많은 기독교인들이요, 이번 주를 특별히 생각하고 있어요. 특별 예배에 참석하기도 하고요. 또 기도 시간을 더 갖기도 하고요. 또 우리 흔하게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성금요일 날 한 끼 금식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우리가 정말로 이 고난 주간을 그렇게만 보내면 정말 거룩하게 보내는 것일까요? 정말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정말 이 주간을 거룩하게 보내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우리가 누군가를 생각한다는 것, 누군가, 누군가를 가장 귀하게 여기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그분이 원하는 것, 그 상대가 원하는 대로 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정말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깨달으면 된다는 것입니다. 정말 예수님께서 정말로 원하시는 것이 우리가 성금요일날 한 끼 금식하는 것일까요? 기도 더 많이 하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에 그 답이 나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요한복음의 십삼 장부터 예수님은 이제 자신이 이 땅에 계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아시고 제자들을 더욱더 사랑해 주십니다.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죠. 그리고 십삼 장부터 십칠 장까지 유언과 같은 말씀을 제자들에게 남겨주십니다. 그리고 그 말씀의 핵심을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세요. 우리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나는 너희에게 새 계명을 준다. 서로 사랑하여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모든 사람이 그것으로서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게 될 것이다. 아멘.
예수님이 유언처럼 남기신 마지막 말씀의 핵심은 서로 사랑하라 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말씀에도 이것을 강조하고 계세요. 오늘 본문 말씀 십이 절 그리고 십칠 절 두 절 말씀을 함께 읽어봅니다. 새 계명은 이것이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것은 이것이다. 너희는 서로 사랑하여라. 아멘. 예수님께서 강조하시는 것 바로 새 계명, 서로 사랑하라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근데 사랑하라는 것은요, 새 계명일까요? 구약 율법에도요, 사랑하라는 계명은 있습니다. 레위기 십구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너는 동족을 미워하는 마음을 품어서는 안 된다. 이웃이 잘못을 하면 너는 반드시 그를 타일러야 한다. 그리하면 너는 그 잘못 때문에 질 책임을 벗을 수 있다. 한 백성끼리 양심을 품기, 양심을 품거나 원수 갚는 일이 없도록 하여라. 다만 너는 너희 이웃을 네 몸처럼 사랑하여라. 나는 주다. 아멘. 그렇죠? 구약시대 이미 레위기 말씀에도요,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씀은 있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왜 새 계명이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일까요? 구약 율법에서 이웃을 서로 사랑하라는 말씀은요, 인간의 한계에서 말하고 있는 거예요. 내 이웃을 서로 사랑하라, 사랑하여라. 하지만 예수님께서 새 계명을 주시는 것은요, 예수님의 차원에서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예수님은 지금까지 자신이 하신 모든 사역의 이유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세요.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 오늘 본문 말씀 구 절에서 십일 절까지 함께 읽어봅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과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다. 너희는 내 사랑 안에 머물러 있어라. 내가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머물러 있을 것이다. 그것은 마치 내가 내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서 그 사랑 안에 머무는 것과 같다. 내가 너희에게 이러한 말을 하는 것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게 하고 또 너희의 기쁨이 넘치게 하려는 것이다. 아멘. 이 땅에서 예수님께서 병자를 고치시고 귀신을 내어 쫓으시고 또 복음을 선포하시고 또 이제 앞으로 있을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그 모든 이유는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당신의 사랑을 실질적으로 보여주시기 위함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그 사랑을 보여주셔서 우리가 그 사랑을 믿고 아버지 안에 거하게 하시기 위함이다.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사랑을 배웠으니 이제 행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예수님은 왜 그렇게 사랑을 강조하고 계시는 것일까요? 구 절 십 절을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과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다. 너희는 내 사랑 안에 머물러 있어라. 너희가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머물러 있을 것이요, 그것은 마치 내가 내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서 그 사랑 안에 머물러 있는 것과 같다. 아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을 강조하신 이유, 그 첫 번째는요, 사랑이 하나님과 우리, 또 우리 서로를 하나 되게 하는 유일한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왜 우리는 하나가 되어야 할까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에베소서 우리 일 장 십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봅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때가 차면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것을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의 머리로 하여 통일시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죄로 막혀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해 주셨는데, 그것을 다른 말로 하면요, 하나님과 우리가 막혀, 막혀있던 그 담을 예수님께서 스스로 십자가에서 그 담을 허무시고 하나님과 우리를 하나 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내 옆 사람, 내 이웃들과도 십자가로 우리가 하나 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마지막 때에 예수님과 우리 모두가 예수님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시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지막 계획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우리가 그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하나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 되는 방법이 뭐예요? 사랑할 때 하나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 사랑이 하나됨의 유일한 방법일까요? 우리가 사랑할 때 비로소 상대방을 생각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요, 철저히 내 중심적이에요. 이기적이에요. 나만 생각해요. 나부터 생각한다는 것이죠. 근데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할 때 어떻게 됩니까? 그때 비로소, 비로소 나를 내려놓게 돼요. 상대방을 먼저 생각하게 돼요. 상대방이 뭘 좋아하지? 상대방이 어떻게 하면 나를 좋아할까? 고민하기 시작하죠. 그래서 우리는 사랑해야 돼요. 그리고 사랑할 때 우리가 하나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사랑을 강조하신 두 번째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늘의 기쁨으로 가는 것이 사랑에, 사랑할 때 우리가 하늘의 기쁨을 맛볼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오늘 본문 말씀 십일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러한 말을 한 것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게 하고 또 너희의 기쁨이 넘치게 하려는 것이다. 아멘. 네. 우리가 사랑할 때 하나님 안에 거하게 되고 우리가 예수님과 하나가 되고 그럴 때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기쁨, 하늘의 기쁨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넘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도 기쁨이라는 것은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어떻습니까? 일시적인 기쁨이죠. 어떤 현상에 의해 따라오는 것이 이 땅의 기쁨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졌을 때, 또 육적으로 뭔가 좋은 일이 생겼을 때 우리가 그때 기뻐하잖아요. 그러나 그러한 세상의 기쁨은 나이를 먹을수록 잊혀져 갑니다. 그 기쁨은 점점 잃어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왜요? 우리가 나이를 먹을수록 세상이 참 쉽지 않다는 것을 깨닫게 돼요. 그러면서 내 마음대로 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그 세상이 주는 기쁨을 잃어갑니다. 그리고 또 어떻습니까? 내가 원하는 것이 나이를 먹을수록 내 욕심도 커지기 때문에 내가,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기에 우리는 점점점 이 땅에서 주는 기쁨을 잃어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른 기쁨을 얻어야 돼요. 어떻게 해요? 예수님이 주시는 기쁨을 얻어야 됩니다. 근데 그 시작이 뭐냐? 우리가 서로 사랑해서 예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 안에 하나가 될 때 그 기쁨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늘의 기쁨이라는 거예요. 그 기쁨은 언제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됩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사랑으로 살려고 나아갈 때 우리의 마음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행복한 교회죠. 그런데 우리 교회가 영어로 사람들이 그냥 쉽게 생각하면 행복, 해피라고 생각할 때가 많이 있어요. 근데 저는 꼭 Blissful Church라고 씁니다. 자, Blissful Church가 무슨 뜻일까요? Blissful을 제가 찾아보니까 더없이 행복한, 행복으로 충만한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냥 해피는요, 세상에서도 느낄 수 있는 해피예요. 그냥 기쁨이에요. 그냥 blissful, 더없이 행복한은 언제 어디에만 있습니까? 예수님과 함께 있을 때, 교회 안에서 사랑으로 주님 앞에 하나 될 때만 느낄 수 있는 것이 blissful, 더없이 행복한 이라는 뜻이라는 것이죠.
오늘 이 십일 절 말씀을 제가 영어 성경으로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be complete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완전하게 되다, 완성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사랑이 완전하게 된대요. 완성하게 된대요. 언제요? 우리가 사랑하며, 사랑하며 주님 안에 하나 될 때. 그래서 우리는 사랑해야 되고 예수님께서 사랑을 강조하셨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사랑을 강조하신 이유가 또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예수님의 종이 아닌 예수님의 친구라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이 자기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내놓는 것보다 더 큰 사랑은 없다. 내가 너희에게 명한 것은 너희가 행하면 나의, 너희는 나의 친구이다. 이제부터 내가 너희를 종이라 부르지 않겠다. 종은 그의 주인이 무엇을 하는지 알지 못한다. 나는 너희를 친구라고 불렀다. 내가 아버지께서 들은 모든 것을 너희에게 알려주었기 때문이다. 아멘. 주인과 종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Give and take의 관계예요. 주인이 시키는 대로 종이 하면 종이 원하는 것을 주인이 줍니다. 이게 타종교의 모습이죠. 뭐 도를 닦고 뭐를 행하고 뭐 하면은 구원을 받는다. 근데 기독교도 그렇게 믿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요, 기독교는 그렇게 주인과 종의 관계가 절대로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친구라고 불러주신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자녀라 칭함받을 수 있는 그러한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셨습니다. 그리고요, 어때요? 오늘 말씀해 보니까 주인은, 종은 주인이 무엇을 하는지 알지 못하지만 나는 너희에게 하나님이 무엇을 하실지 밝히 가르쳐 주었다. 언제 가르쳐 주셨죠? 말씀을 통해서 밝히 가르쳐 주셨어요. 그래서요, 이 세상이 어떻게 만들어졌고 지금 하나님이 무엇을 하시고 계시고 이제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고 이 마지막은 어떻게 될 것인가 밝히 가르쳐 주셨다는 거예요. 왜요? 우리가 종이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의 친구라 우리를 불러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안에 사랑으로 하나님과 하나 될 때, 하나님 안에 거할 때 종의 신앙이 아닌 주님의 친구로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사랑을 가지고 서로 사랑할 때 우리는 예수님의 친구로 살아갈 수 있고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고난주간 가장 거룩하게 지낼 수 있는 길은 무엇이냐? 바로 사랑하며 사는 것이라는 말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기억하며 예수님께서 죽기까지 나를 사랑하심을 기억하며 나도 예수님을 사랑하고 내 주변의 이웃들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이 고난주간에 가장 거룩하게 십자가를 가장 기억하며 살아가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사랑할 수 있을까요? 내 힘으로 사랑하면 되는 것일까요? 성경의 많은 제자들 중에요, 예수님을 가장 사랑했던 제자 중에 한 명이 바로 베드로였습니다. 누구보다 예수님을 가장 사랑했죠. 예수님을 정말 사랑하지만 그의 행동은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반대로 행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었다는 것이죠. 왜 그랬을까요? 그는 인간의 힘으로, 인간의 생각으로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에서 예수님께서 너희가 서로 사랑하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랬더니 베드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시몬 베드로가 예수께 물었다. 주님 어디로 가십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내가 가는 곳에 너희가 지금 따라올 수 없으나 나중에는 따라올 수 있을 것이다. 베드로가 예수께 말하였다. 지금 왜 지금 주님 왜 지금은 내가 따라갈 수 없습니까? 나는 주님을 위해서는 내 목숨이라도 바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내가 나를 위하여 내 목숨이라도 바치겠다는 말이냐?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닭이 울기 전에 너는 세 번 나를 모른다고 할 것이다. 아멘. 베드로는 정말 예수님을 사랑했어요. 근데 그 사랑은 인간의 힘으로 사랑하는 사랑이었습니다. 그래서 열정적으로 힘있게 예수님을 위해서 하는 말이었지만 그때마다 예수님은 베드로야, 너가 나를 부인할 것이다. 또 어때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비밀을 처음 알려주셨을 때도 베드로가 주님 그러시면 안 됩니다. 막았었죠. 베드로는 예수님을 사랑해서 그렇게 말했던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은 어떻게 말씀하세요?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베드로는 예수님을 사랑했지만 실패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마음으로, 인간의 힘으로 사랑했기 때문이죠. 왜 인간의 힘으로 사랑하면 실패할 수밖에 없는 것일까요? 인간의 사랑은요, 감정적이기 때문입니다. 상황에 따라, 기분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 인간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인간의 사랑은요, 자기 중심적인 사랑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그런 경우 많이 있지 않으세요? 나는 다른 사람을 위해서 다른 사람 생각한다고 잘해줬는데, 뭐 이렇게 행동을 했는데 그 사람이 오해를 해서 나랑 싸운 적 있지 않으세요? 아, 난 저 사람 피곤하니까 연락 안 해야지 했는데 그 사람은 아, 어떻게 나한테 연락 하나 없을 수 있어? 이렇게 서운해한 적 있지 않으세요? 왜 그럴까요? 인간의 사랑은요, 자기 중심적이에요. 감정적이에요. 상황에 따라 달라져요. 사람의 사랑은 어떻습니까? 처음에 막 불타오르죠. 그 사람이 너무 좋죠. 막 사랑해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 바뀌어요. 왜요? 그 사람이 더 이상 사랑스럽게 보이지 않아요. 그 사람의 단점이 보이니까 이제 그 사람이 싫어져요. 그게 인간의 사랑이라는 거예요. 베드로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너무나 사랑했어요. 목숨까지 바치고 싶었어요. 그런데 어때요? 예수님이 잡혀가고 자신도 로마 군대에게 잡혀갈 것 같으니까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죠. 그것이 너무나 허약한 인간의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랑해야 돼요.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는 방법을 오늘 예수님은 본문, 우리, 우리가 읽었던 본문 말씀 십 절에서 우리에게 분명히 알려주고 계십니다. 우리 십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너희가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머물러 있을 것이다. 그것은 마치 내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서 그 사랑 안에 머물러 있는 것과 같다. 우리의 힘으로 인간의 사랑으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랑할 수 있는데, 예수님의 사랑을 품을 수 있는 비결이 무엇이냐? 바로 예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라는 말이죠. 예수님의 계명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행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뭐예요? 그 말씀을 우리가 오늘 말씀 서두에 나눈 것처럼 내 삶 가운데 선택하며 행하며 살아갈 때 우리는 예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고 예수님의 사랑을 따라가게 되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는 예수의 사랑 안에서 하나님과 하나 되고 하늘의 기쁨을 맛보고 예수님의 친구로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말씀이시죠. 요한이 그렇게 고백합니다. 말씀이신 예수님이 죄를 이기시고 하나님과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시고 하늘의 기쁨을 우리에게 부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지키고 행할 때 우리는 그렇게 그 기쁨을 깨닫고 맛보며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예요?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기를 구하며 기도하며 나아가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사랑을 깨닫고 서로 사랑하며 하나님과 하나 되며 하늘의 기쁨을 맛보며 그렇게 살기를 우리가 고백하며 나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의 가장 중요한 기도 제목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부터 시작되는 이 고난주간, 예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당신의 사랑을 배워 그 사랑의 열매를 맺어 나아가는 것, 바로 그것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이 땅의 교회들, 또 우리의 모습은 그 사랑의 열매를 온전히 맺어가고 있는가, 이 시간 한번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언제부턴가 교회가 기득권이 돼서 세상을 정죄하는 것에 더 익숙하진 않습니까? 교회 안에서 싸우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것이 되어버리진 않으셨습니까? 우리 개개인의 교회도요, 사랑을 얻고 사랑을 실천하는 것보다 나 잘 되는 것이 더 중요해지진 않으셨습니까? 이상한 사람, 독특한 사람을 품고 섬기는 것보다 비난하고 험담한, 험담하는 것이 너무나 당연하고 재미있는 것이 되어버리진 않으셨습니까? 이제 우리 진짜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을 행할 때인 줄로 믿습니다. 이 고난주간 예배에 참석할 수도 있고 금식할 수도 있죠. 기도 더 많이 하실 수도 있습니다. 물론 그거 좋은 겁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을 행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 내가 사랑하지 못했던 사람들을 사랑하고, 내가 이해하지 못했던 사람들을 이해하고, 내가 섬기지 못한, 못했던 사람들 섬길 수 있는. 그래서 주님과 하나 되고 예수님의 친구가 되고 하늘의 기쁨을 맛보며 살아갈 수 있는, 그렇게 거룩하게 이번 주를 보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